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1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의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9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7장 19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9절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아멘. 어느 고집이 센 불신자가 야외에서 집회를 하는 조지 휘필드를 보러 갔습니다. 이 조지 휘필드는 요한 웨슬리와 함께 감리교 운동을 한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이 불신자가 집회에 참석했던 이유는 이 조지 휘필드의 그 설교를 듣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휘필드가 하도 유명하니까 그 얼굴을 한번 보려고 갔던 것입니다. 집회에 도착한 이 휘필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도저히 휘필드의 얼굴을 볼 수가 없으니까 옆에 있던 나무에 성큼성큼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양쪽 귀를 아예 막았습니다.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은 모습을 보는 거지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휘필드의 움직임을 예의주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파리 한 마리가 그의 코에 붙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머리를 흔들어서 그 파리를 쫓아내려고 했지만 파리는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자 화가 머리 끝까지 오른 이 사람은 귀를 막고 있던 자신의 손을 떼어서 이 파리를 쫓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하는 조지 휘필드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조지 휘필드는 이어서 자신의 귀를 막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사람에 관한 그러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결국 이 불신자는 그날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옛말에 아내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이란 말이 헛되지 않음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끔 예외도 있는 듯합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되었습니다. 평생 검사로 살려고 하던 사람이 전임 대통령의 압박 때문에 정치 세계에 뛰어들었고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아주 입지전적인 그러한 인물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이 임기도 마치지 못하고 쫓겨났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내 때문이었습니다. 아내와 처갓집에 그러한 허물을 감싸주다가 무리수를 뒀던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것은 순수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총독 빌라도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사형시켜달라고 끌고 온 예수님을 재판하기 위해서 재판석에 앉아있을 때에 빌라도의 아내가 한 사람을 급히 보냈습니다. 빌라도의 아내에 관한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 가운데 마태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이 빌라도의 아내 이름은 프로클라 클라우디아라고 하는 그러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외경인 니고데모 복음서 2장에 보면 이 빌라도의 아내는 기독교로 귀의하였고 그리스와 에디오피아 교회에서는 이 클라우디아의 신앙 그리고 예수님의 무죄를 알린 그런 행동을 높이 평가해서 성자의 한 사람으로 기리고 있습니다. 동방정교회에서는 10월 27일을 클라우디아의 축일로 지정하여 지키고 있습니다. 이 빌라도의 아내는 빌라도 총독에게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옳은 사람이라고 하는 말은 죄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로서 이 단어는 거룩한 예언자나 메시아에게만 사용하는 유대인들의 관용어구입니다.
빌라도의 아내는 예수님이 아무 죄가 없으신 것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남편이 아무것도 모르고 죄도 없는 예수님에게 사형 판결을 내릴 것을 염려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재판장에 사람을 보내서 그 재판에 관여하지 말라고 그렇게 조언을 했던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종교적으로는 신성모독죄로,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로마 제국의 반란을 꿈꾸는 반역죄로 고소하였지만 정작 이방인이었던 로마 총독 빌라도와 그의 아내, 그리고 예수님의 사형 집행을 했던 로마 군인 백부장은 예수님의 무죄를 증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을 재판하는 과정에서 자신을 염려하는 아내의 조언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빌라도는 아내의 조언과 그리고 자신의 소신대로 하기보다는 폭동을 일으킬 것 같은 분위기 속에서 결국 굴복을 해서 예수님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게 됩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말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말을 열심히 하기 전에 잘 들어야, 그리고 제대로 들어야 적절한 말을 할 수 있는데 잘 듣지 않으니까 엉뚱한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잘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그리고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그리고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는다고 하면 우리들은 성경을 읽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늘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다른 사람들의 마음 어린 조언을 잘 듣지 못할 뿐만 아니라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잘 되면 좋은데 거의 대부분 잘 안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빌라도도 결국 아내의 조언을 듣지 않았다가 어리석은 죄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주변의 조언에 귀를 잘 기울이고 있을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반복하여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저희들의 마음에 새기고 저희들은 이 땅을 살아나가는 동안 늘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또 저희들을 사랑해서 저희들에게 조언을 주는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잘 듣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게 도와주셔서 진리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주시고 바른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희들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으며 여러 경로를 통해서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마음의 평안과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생업의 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으며 항상 가정과 사랑하는 자녀들의 모든 일들에 주님 개입하여 주시고 간섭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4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